자, 오늘 그 시청자분께서 질문하신 게 있는데, 카드 중에서 유효한 옵션이 무엇인가에 대한 것들이 좀 나와서 한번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프리미엄 카드 맞추시면서 옵션이 뭐가 중요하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짤막하게 짚고 넘어갈까 합니다. 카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계정의 척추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캐릭터는 딱 세팅을 한 마리씩 한 명씩 따로 세팅을 하지만 카드 옵션의 그 효과들은 300개가 다 되어가는 전체 캐릭터들이 전부 다 받는 옵션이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카드 옵션이 높고 좋을수록 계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게 팩트예요. 그래서 계정의 강함은 거의 뭐 60%에서 70%가 카드에서 나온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챙겨야 되는 거 저는 스킬 쿨 타임, 그리고 방무, 그리고 모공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게 정말 기초 of the 기초, 기초 of the 기초. 이게 진짜 제일 기초, 완전 개쪼랩들 기준. 근데 얘네들이 어느 정도만 맞추면 되냐. 모공을 제외하고 쿨 타임, 방무 이거는 30% 내외. 예, 이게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 예, 뭐 더 쿨 타임이나 방무 같은 경우에는 따로 뭐 세팅해서 더 올릴 수야 있긴 하고 좀 더 다른 옵션 챙기다 보면 줄어들 수 있는데 30% 이상만 안 넘으면 될 것 같아요. 대충 한 제가 마지노선 한 23%에서 한 30% 이쯤이 가장 이상적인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어떤 걸 챙기느냐. 좀 이제 자기가 좀 어느 정도 계정에 발전이 있다 했을 때는 치명, 치피, 회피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데미지 증가폭, 그리고 PVP나 아니면은 뭐 분노 세팅할 때 필요한 옵션들이기 때문에 챙기면 좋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이제 HP, 생명이라고 해야죠. 생명력. 뭐 헐크를 제외하고는 뭐 그게 엄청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PVP를 하기 위해서는 생명력이 일단 중요하고, 높은 얼라이언스, 아니 높은 월드 보스 잡을 때도 생명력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게 좋다. 그래서 저는 생명력은 한 40% 정도면 딱 좋다라고 봐요. 이 정도? 그리고 치명 치피는 당연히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모공 또한 최대한 높을수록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챙겨야 되는가를 말씀을 드리면, 프리미엄 카드를 보시게 되면은 고정 옵션이 있고 랜덤 옵션이 있고 세공 옵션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1번 스킬 쿨 타임에서 방무까지, 쿨 타임 방무를 엔간하면은 고정 옵션 플러스 랜덤 옵션에서 챙겨주시면 좋은데, 그게 아니더라도 세공 옵션에선 챙길 수 있어요. 세공 옵션에서도 챙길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를 엄청나게 신경 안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가급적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스킬 쿨감 플러스 방무는 기본 옵션 또는 랜덤 옵션에서 챙기면 좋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랜덤 옵션에서 챙기면 좋은 거, 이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발동 옵션이 좋다라고 생각해요. 발동 옵션이 무엇이냐? 발동 옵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루나 스노우 카드 보시게 되면은 랜덤 옵션에 발동 확률 공격 시 5% 확률로 에너지 공격력 플러스 20% 상승, 요런 발동 옵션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요런 발동 옵션을 최대한 챙겨주시면 굉장히 좋다. 카드 효과 보시면은 발동 효과에 저는 현재로선 피격 시 5% 확률 생명력 2 플러스 20%밖에 없는데, 공격력을 올리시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발동 옵션에서 공격력, 물리 공격력이지 에너지 공격력 이런 거 챙겨주시면 좋은데, 그 중에서도 좀 쓰레기인 게 있어요. 피격시, 이 피격시 공격력 증가, 이건 별로예요. 그리고 회피율 증가 이런 것도 별로예요. 그리고 상태 이상 이런 거는 PVP 하시는 분 아닌 이상이야 그렇게 신경 안 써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어떤 옵션을 챙기는 게 가장 좋냐면, 아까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공격 시 확률로 공격력 증가, 이게 정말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공격 시 물공 증가, 애공 증가 이런 거를 꼭 랜덤에서 챙겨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다음 카드 세공 영상에서도 늘 말씀드렸지만 품질이 높을수록 굉장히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품질이 높과 낮음의 차이가 꽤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6품질이잖아요. 6품질 기준으로서 세공 옵션 올라가는 게 10%고, 그리고 모공 올라가는 것도 10%, 10% 이런 식으로 품질에 따라서 퍼센테이지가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품질이 1품질이면 8%, 7% 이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올라가는 것도 꽤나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세공 옵션에서 중요한 것, 제일 중요한 거 다들 그렇게 얘기하죠. 파모공. 마지막 옵션이 파란색 별이면서 모공이면 좋다. 이게 파모공이거든요, 줄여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파란색인데 마지막 세공 옵션이 모든 일반 공격 상승. 이게 진짜 핵심이기 때문에 관통을 올려주는 파란색 카드를 맞춰주면서 파란색 모든 일반 공격 카드를 맞춰주는 게 굉장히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런 질문 하실 수 있는데, 프리미엄 카드 어떤 거가 좋은가요? 라고 얘기하시면 한도 끝도 없어요. 한도 끝도 없긴 한데 저의 짧은 생각으로는요, 일단 아무것도 모르겠다 싶으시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프리미엄 카드 중에 고정 옵션, 요거는 절대 변하지 않는 옵션이거든요. 여기에 모공이 박혀 있는 건 일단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기에다가 루나스노우 카드 같은 경우에 애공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엄청 펌핑이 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쓸만한 카드들은 전부 다 기본적으로 모공을 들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모공을 들고 있습니다. 근데 요렇게 점령 유저 카드 중에는 모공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점령 유저라서 생명력과 발생을 챙기기 위해서 뉴 어벤져스 카드를 든 거고, 엔간하면은 모공을 들고 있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확인해 주셔서 하시면 되고, 대체적으로 가장 많이들 안 쓰시는 카드들을 보시면요, 제일 버림받는 카드들 있죠. 블랙팬서 카드 이런 거 보시면 물리 공격력 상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애공은 챙길 수가 없다란 얘기죠. 그리고 지금 많이들 쓰고 계시는 블랙팬서 주먹 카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모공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르 같은 경우에도 푸카가 두 장인데 다 안 쓰죠. 여기 같은 경우에 애공만 상승을 하고요. 그리고 토르 망치 카드 같은 경우에는 모공, 애공 둘 다 없어요. 그런 거를 따지고 놓고 봤을 때 모공이 없으면 일단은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쓰임은 있는 카드는 아니다. 그리고 만약에 모공이 없다면 발동 확률에 발동 옵션에 좀 좋은 게 있으면 사용이 가능하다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전부 다 카드를 다 아는 건 아니지만은 제가 아는 선상에서 뉴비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들을 조금 모아봐서 이렇게 알려드립니다.